Check out. Thank you. 아, 잠을 못 잤더니 아주. 어차피 여기 지금 이만 오천 원 돈 준 숙소에서도 잠을 못 자는데 차라리 그럴 바에 그냥 도미토리에서 자자라는 생각으로 도미토리를 지금 예약을 했고요. 어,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많다는 거는 여기가 어떤 그런 길이라는 거 아닐까? 노는? 공항에서 환전할 때랑 금액이 똑같이 나오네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돌아봤는데 어차피 똑같은 것 같아서 일단 그냥 백 달러만 이렇게 바꿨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 시세보다는 높은 금액이니까 우리나라 돈도 그렇고 달러로 계산해도 더 높은 금액을 백 달러로 바꾸니까 받을 수 있네요. 저는 일단 그럼 원래 묵었던 숙소에서 짐을 챙겨가지고 바뀐 도미토리 숙소로 그럼 빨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숙소로 돌아가다가 그냥 커피숍 있어서 그냥 밖에 그냥 이렇게 앉아서 먹는 데인가 봐요. 아주 그늘진 데로 가지.
Của của lớp của nó của của nó xem học đóng học phí hiện cụ thể ra sao.
아, 맛있다. 맛있습니다, 여러분. 첫 커피인데 하노이 와서 굉장히 성공적입니다, 여러분. 커피는 베트남이지. 그죠? 커피는 베트남이야. 맞아. Can I get low floor?
Lower bed.
Yeah, low floor room. Yeah, yeah. 여기 이 층이네, 그래. 아, thank you. 아, 오케이. 어, 느낌 너무 좋은데? 어, 지금 짐 풀고서 나왔고요. 여기 그 카운터에 한번 물어봤어요. 쌀국수 여기 맛있는 데 있냐 물어봤더니 진짜 맛있는 데 있다고 딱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첫날 어저께 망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괜찮겠지 그냥 믿고 한번 가보게요. 그래도 여기 현지 사람이 추천을 해준 곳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나는 지금 여기를 왔는데도 이 거리가 이, 이 거리의 이름을 몰라요. 하나씩 알아가는 거지 뭐. 그죠? 여기네요, 여러분. 여기가 그렇게 맛있대요? 보니까 여기가 미슐랭으로 뽑힌 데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에. 그래 여기를 추천해줬구나. 사람이 풀로 꽉 차가지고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여러분, 미쳤네요, 오토바이. 와, 이것이 바로 베트남의 교통입니다, 여러분. 예, 베트남은 그냥 신호 무시. 지금 가는 데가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모르겠는데 로컬 사람들한테는 분짜 맛집으로 알려져 있는 데라고 해요. 그래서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게거든요. 분짜 신뚜? 여기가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먹지?
Combo.
컴보. 여기서 분짜랑 스프링롤이랑 맥주 한 잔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십이만 오천 동 나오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팔백 원? 쌀국맥주 이거 보니까는 거의 한 몇백 원? 한, 뭐 한 삼백 원, 사백 원? 그 편의점보다 가격 차이가. 근데 맛, 여기 맛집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음, 음, 맛있는데? 얘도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 이렇게? 뭐 이름도 몰라요, 저 지금. 너무, 너무 맛있는데? 그 호치민 갔을 때 다른 것들은 뭐 반새오 뭐 이런 거 뭐 다 먹었는데 이 분짜를 안 먹었었어요, 제가. 이거를 꼭 그 먹어보고 싶었거든. 맛있네. 양이 적지가 않은데요? 그냥 야채 여기다가 이렇게 때려 넣는 건가 봐요, 여러분. 음, 맛있어. 제가 예상했던 맛보다 더 맛있는데? 이게 프랜차이즈인가요? 이 분짜 이 점이? 그냥 한 끼 식사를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 같습니다. 지금 먹으면서 느끼는 게 이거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이 롤도 뭐 세 조각밖에 안 되고 분짜는 그래도 면을 많이 주네? 근데 안에 고기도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이랬거든요. 배 터질 것 같아요. 남길 것 같아요. 양이 적어 보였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엄청 양도 엄청 많네요. 음. 여러분, 저는 지금 분짜 식사를 하고 나왔고요. 와, 매연이, 이 오토바이 때문에 매연이 장난 아닙니다. 저는 숙소로 다시 돌아가서 쉬다가 이따가 뭐 밤늦게 뭐 다시 나오던가 숙소로 돌아가서 잠깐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저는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씻고 나와서 여기 앞에 하노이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그 호안끼엠 한번 가보려고 산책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좀 뭐 마실 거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여기가 호치민하고 조금 다르네요. 호치민에서는 조금 이런 거 저런 거 좀 찾는 게 쉬웠던 것 같은데 하노이는 커피도 파는 데가 많지가 않은 것 같고 좀 그렇습니다. 여기죠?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이렇게 호숫길을 걷는 건가 봐요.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한국 사람 많고 중국 사람 많고. 어우, 에어로빅도 있어요, 여러분. 에어로빅도 있어. 그리고 호숫가 여기 길이 있잖아요. 여기로 그냥 이렇게 쓱, 쓱 걷는 건가 봐. 태국에서 매, 매번 먹던 믹슈를 찾았습니다. 태국에서 저 아이스크림 커피 먹었던 저걸 먹어야겠습니다. 야, 너 여기서 뭐해? <laughs> 피는 없네요. 태국이랑 다르게. 어, Can I order coconut coffee? 여러분, 그냥 지나가다 커피숍 있어가지고 아무데나 들어왔고요. 그냥 코코넛 커피 팔아가지고서 주문했어요. 사만 오천 동이네. 여기 보니까 가족 단위로 나와서 바람 쐬면서 어, 휴식 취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부모님하고 애기들이 외모가 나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저렇게 귀엽지? 이렇게 커피 시켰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산책하고 있어요. 저랑 정말 아우, 어울리지 않는 이런 불빛에, 이런 조명, 이런 나무 앞을 지나가면서 나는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 거야. 어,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정말 맛있는 것 좀 많이 먹으려고요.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진짜 맛집만, 맛집만 탐방을 좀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좀 산책 좀 하다가 또 다시 들어가 봐야죠, 뭐. How can washing clothes?
Ah, yes, you have washing.
아, 키로?
Uh, one kilo. Ah, yes, I give you thirty fifty thousand.
응, 예, 예. 제가 지금 하롱베이 당일치기를 끊었고요. 이게 금액이 지금 one million이에요. Price a little high.
You see here online more high.
아, more high.
Here you see this one price online one milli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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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은 베트남 하노이에서 삼 일째 맞이하는 날입니다. 아, 수영도 못 갔고 어저께 새벽 여섯 시 넘어가지고 잠을 잤어요. 그래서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길이 엄청 좁아요. 이 오토바이들 때문에 여기를 걸어갈 수가 없네. 근데 지금 한 시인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 역시 사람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 못 먹을 것 같은데. 사람 이렇게 많은데? 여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줄이 안 되겠다. 나중에 좀 사람 빠지면, 역시 한 시에는 안 되나 봐요. 사람 좀 빠지면은 그때 먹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 또 맛있을 것 같은데? 백오십이면 얼마야? Noodle?
Noodle.
네, one person.
Yeah, take a seat.
예? 여러분, 그냥 여기 들어왔습니다. 그냥 가다가 그냥 있어서 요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적혀 있네요. Must try.
It's rice noodle, right? Rice noodle?
Yeah, right noodle.
Uh, small size.
One small.
Yeah, one small. Thank you.
Chili sauce.
Chili sauce?
Yes.
아, 예, 예?
Yes.
아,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면도 보면은 달라요.
Uh, two and one one more coming. Yeah.
싸지가 않아. 사천 원이면 여기서 엄청 비싼 금액. 다른 데 두 배 값 아닌가? 딱 반값만 됐어도 좋은 금액일 것 같은데. 뜨거운 거 먹으니까는 또 역시 베트남답게 또 엄청 덥네요. 뭔가 국내 그 포에서 먹는 것보다 저는 별로예요, 이 현지가. 항상 그렇게 느꼈었거든요. 호치민에서도 먹을 때도 뭐 맛있는 데다 해서 가서 막상 먹어보면은 우리나라 포호아보다 더 못 만들어요. Thank you. Thank you. 근데 낮에 보니까는 또 느낌이 다르네요. 되게 허름해 보이면서도 또 느낌이 다르네. 콩카페를 왔는데 오토바이가 그냥 가면 되겠죠. 얘는 그냥 건너면 되죠. 그냥. Thank you. 지금 콩카페 커피 마시고, 이게 보니까 커피가 아래에 이렇게 섞어서 마셔야 되네요. 그래야지 달달하네. 저는 지금 여기 하노이 야시장으로 불려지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뭐 일곱 시 반부터 모든 상점들이 뭐 나와서 장사를 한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시간대에 맞춰서 나왔습니다. 숙소에서 나와서 콩카페 또 한 잔 마시고, 여기가 거긴가? 여기가 그 맥주거리인가? 아닌가? 오늘 여기서 계획은 꼬치에다가 맥주 먹고 싶어서 와봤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어. 냐? No, no, no. 아니, 옆에서 그랩 바이크가 와가지고서 저보고 hello boom boom 이러고 있어요. 마! 이 새끼 마, 니마. 물어볼 걸 물어, 씨. 그럼 내가 뭐 how much? 뭐 이, 이럴 줄 알았나? 어? 아, 여기, 아, 여기 꼬치 파나 봐. 아, 해산물. 여긴 뭘까요? 무슨 음식이지? 여기는? 여기는 쌀국수 같은 거 이렇게 파나 봐. 와, 근데 이게 야시장이라고 하기엔 엄청 크다. 소세지도 이렇게 팔고, 가다가 뭐 꼬치 같은 거 팔고 그러면은 여기서 좀 한번 맥주랑 꼬치랑 가볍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 제가 돈을 거의 뭐 한, 한 이십만 원 돈 들고 나왔는데 여기서 숙박을 다 그냥 도미토리에서 묵을 예정입니다. 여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저는 여기서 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까지 그냥 도미토리에서 다 묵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람 엄청 많네요.
여기 뭐 맛집인가 봐. 근데 나는 좀 그런 거 먹고 싶은데? 꼬치? 다 쌀국수, 맥주 그런 거 같은데? 여기 꼬치 파네요? 이거 뭐, 뭐지 이거? Grill pork. One piece가 팔백 원이라는 거야? 그냥 지금 뭐 계속 돌아보고 있는데 정신이 없다. 아, 요쪽인가 보다. 요쪽이네요, 여러분. 치킨도 팔고. 아, 노점상이 이쪽으로 쫙 있네. 이렇게 보면은 뭐 옷 같은 거 팔고 스시 같은 게 있네. 오천 원? 와, 여기 끝도 없이 이어져서 다시 돌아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보니까 거기네요. 삼십육 가지 구시거리? 그 길이네요, 여기가. 또 검색을 해보니까, 지도를 보니까 여기서 맥주거리가 가깝네요. 진짜 정신없다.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맥주거리가 있나 봐요. 술 팔고 하는 한국 사람들 되게 많네. 근데 여기 얘기로는 엄청 비싸다고, 다른 데보다 한참 비싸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쪽에 가볍게 맥주 한잔 하는 걸로는 되게 좋을 것 같기도 하다. 아, 정신없다. 그 사람 봐요, 여러분. 저기 어떻게 들어가? 여러분, 그냥 저는 맥주거리 왔다가 저기 있을 수 있는 곳이 아닌 것 같아. 그냥 동네, 숙소 근처 동네에 가가지고서 좀 사람 없는 데서 먹는 게 낫지 않을까. 기빨리네요, 여기는.
Sông âm thầm mồ côi cha mẹ gặp.
아, 여기가 인도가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다 오토바이가 세워져서 너무 길이 좁아서 이렇게 차도로 걸어야 돼요. 차도로 걸으면 또 이제 이렇게 오토바이가 또 오잖아요. 인도도 길이 없고 차도도 길이 없어. 그냥 알아서 잘 가야 돼요. 여기 하노이가 그러네요. 딱 보니까. 아, 여기 꼬치 맛있어 보이는데 사람 너무 많은데? 개당 오백 원이라는 건가? 시키면 개당 오백 원씩 해가지고 하나당 어, 베트남식 샌드위치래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 어, 꼬치 파네? 꼬치하고 맥주 같이 시켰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곳 꼬치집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있는 이제 자신이 골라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구워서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 꼬치가 이제 나왔네요. 한 나오는데 이십, 삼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 꼬치가 나왔는데 그냥 얼마인지 모르고 한 다섯 개 정도를 시켰거든요. 다 익어서 나온 건가? 모르겠네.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 그냥 썩겠습니다. 고기를 다 빼가지고 꼬치에서 여기 같이 준 소스에다가 찍어서 그냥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아, 느낌 있고 좋다. 재밌네. 음.
혼자서 먹기 엄청나게 많은 양이네요. 근데 이거 막 가격이 그냥 대충 봤는데 막 엄청 비싸고 한 거 아니겠죠? 와, 낭만 있네. 그냥 이 길바닥 인도에서 매연 냄새 마시면서 처음 경험을 해보는 거야. 근데 이제 가족, 가족들이 일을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주문이 밀리잖아요? 서로 막 짜증내. 서로 막 화내고 있어. 근데 그 모습도 이렇게 여행하면서 보니까 되게 재밌네. 여기가 제 숙소랑 가까운 데여가지고 꼬치거리가 아니거든요? 근데 충분히 여기서도 이 베트남의 이, 이 음식, 이 culture? 베트남 길거리 음식의 어떤 재미? 그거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어떤 고기를 먹고 있는지도 몰라요. 역시 베트남은 술은 사이공이지. 아, 분위기 좋다. 아주 좋아. 어, 뭔가 이, 이 위생을 보장하지 않는 이 분위기, 이 느낌. 제가 하노이에 와서 지금 이렇게 꼬치 음식을 처음 먹는 거거든요. 지금 먹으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음식, 이 느낌에 고기가 비록 질기, 조금 질기긴 하지만 어, 또 올 것 같아요. 또 이런 분위기를 즐길 것 같아. 나중에는 여자친구랑 같이 와서 즐기고 싶은 그런, 어, 공간인 것 같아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얘네가 저한테 그거 안 줬어요. 제가 반미 같이 시켰거든요, 빵을. 여러분, 고기가 몇 점 안 남았는데 이제 반미를 줬어요. 그냥 반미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지. 음, 반미가 되게 달달하고 맛있다. 고기 없이도 먹을 수 있다. 주인이 그러는 거예요. 늦게 나와서 미안한데 너 고기 없이도 이거 반미 먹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 굉장히 달달한, 여기다, 여기다 꿀 발랐나 봐. 굉장히 달달한 반미입니다. 음, 반미가 엄청 맛있습니다, 고기가. 와, 여기가 보니까 그냥 고기만 단독으로 먹으면 안 됐던 거였어. 반미랑 같이 먹어야 돼요. 기가 막히네요, 같이 먹으니까. 제가 하노이에 와가지고서 먹은 반미 중에 반미집에서 먹는 반미 말고 여기서 이렇게 구워서 주는 반미가 제일 맛있어요. 네, 여러분, 어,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길거리에서 매연과 함께 꼬치를, 어, 먹어봤는데 너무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하노이 오면은 그냥 길에서 파는 이 꼬치 꼭 드셔보시고요. 어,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잉!